안녕하세요. 김사마의 칩입니다. 오늘은 제가 뒤에 여기 뭐가 보이시죠? 1년 아니 2년 아니 3년 몇 년 됐지? 1년에서 2년 동안 제 유튜브를 기다린, 아, 지난번에 한 번 나왔지. 거의 몇 일을 기다린 유빈입니다. 자, 모두 유빈이를 보시면 박수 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아까 저 여기 긁은 거 더럽다면 죄송합니다. 주의 부탁드립니다. 바로 저희 친구 배유빈 선수입니다. 배유빈! 얘가 좀 예의가 없습니다. 정신 차릴 거예요. 배유빈! 배유빈! 이따 뺨을 한 20대 때려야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그냥 브이로그 그냥 장난으로 해봤고요. 제 손가락, 잠깐만요. 제 손가락이 슈. 뚜두두두두두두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주겠습니다. 바이바이.